당신은 나의 아버지, 나의 하나님, 내 구원의 반석입니다. 시편 89편 26절입니다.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오늘 우리에게 주소서. 마태복음 6장 11절입니다. 모든 것들이 다 당신과 함께 식탁에 앉았습니다. 풀과 꽃, 새, 물고기, 야생동물, 양과 소, 그리고 우리들이 당신의 자녀로 당신을 신뢰하고 순종하며 당신의 손을 보기 원합니다. 주님, 당신의 축복을 당신의 놀라운 이름으로 간구합니다. 아멘.